안녕하세요, 여러분. 맛있어요. 좋아요. 맛쪼쌤이에요. 이렇게 머리를 말리고 난 후에 바닥을 보면 머리카락이 진짜 많이 떨어져 있어요. 그때 바닥에 있는 머리카락을 청소하려면 이게 필요해요. 그건 바로 청소기예요. 이건 작은 청소기여서 제가 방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청소할 때 사용해요.
이렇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
이렇게 넓은 거실을 청소할 땐 큰 청소기를 사용해요.
청소기 돌리는 중.
청소기 덕분에 집이 깨끗해졌어요. 청소기 좋아요.
청소기.